구독! 안녕 여러분, 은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영상을 방송 중에 따로 빼는 이유는 제가 이제 유튜브 업로드 시간과 날짜의 변동이 있어서 그거를 알리고자 방송 중에 이제 공지를 하게 됐는데요. 원래는 이 주마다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 영상이 업로드 됐었는데 이제부터는 자유 업로드로 바뀌게 될 거예요. 업로드 되는 날짜도 자유고 시간도 자유로 바뀔 거예요. 왜냐면 원래는 이제 제 영상을 편집해주던 편집자분이 계셨는데 그 편집자분이랑 저는 원래 알던 사이였고 그분이 이제 편집을 배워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어 그러면 나 유튜브 하는데 내가 편집하는 것보다 왠지 오빠가 편집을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다. 괜찮으면 나랑 같이 해볼래? 같이 키워보자. 이렇게 돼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제 오빠가 다른 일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 편집을 못하게 됐어요. 원래는 다른 일을 하면서 내 영상을 편집을 해줬었는데 이제는 그런 여건이 안 되는 거지. 이제 어쩌다 보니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일을 쉬고 있고 오빠는 일을 해야 되는 입장인 거고, 오빠 같은 경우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강제적으로 휴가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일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일이 잘린 게 아니야. 그만둔 것도 아니야. 근데 지금 일을 못 가니까 이제 다른 대체를 할 수 있는 일을 구하려고 하는 거지. 약간 단기식으로. 원래 하고 있던 일 같은 경우는 그 일을 하면서 제 영상을 편집을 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다른 일을 구하게 되면 그러기가 쉽지 않으니까 편집을 그만두게 됐어요. 지금 앞으로 제가 편집을 해야 되는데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제 꾸준히 편집만 붙잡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유튜브 업로드 자체를 좀 자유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참 슬퍼요. <laughs> 갑자기 너무 눈물이 나. 앞으로 어떡해. <laughs> 앞으로 진짜 눈앞이 좀 깜깜하거든요. 일 끝나고 오면 이제는 쉬지도 못하고 컴퓨터를 하루 종일 붙잡고 있어야 돼. 식당에서 퇴근을 하고 와도 퇴근을 할 수가 없어. 집에 와서 편집을 해야 되니까. 지금 현재 이 주에 하나씩 올라가고 있으니까 한 달에 두 개씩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좀 맞춰보려고 노력은 하겠으나 이제 이 주마다 금요일 여섯 시 이렇게 딱딱 맞춰서 업로드를 하기에는 시간도 너무 촉박하고, 물론 내가 그렇게 거창하게 편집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 전에 퀄리티는 절대 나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나름 영상을 다 보고 잘라낼 거 잘라내고 해야 되니까 물론 통으로 올라가는 날도 있을 거야. 게임 영상 같은 경우는 그냥 통으로 올라가게 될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이제 이런 토크 방송이나 아니면 제가 따로 찍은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잘라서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자유 업로드로 바꾸게 된 거고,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 이제는 업로드 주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